이천이십오 학년도에 사관학교 경찰대학 지원을 목표로 공부를 다시 한번 재도전 의지를 가지고 있는 우리 예비 재수생들 그리고 N수생들. 글쎄 아마 사관학교 경찰대학 뭐 일 차 시험은 뭐 수능보다는 좀 빠르게 매년 칠월 마지막 주 토요일을 봅니다만은 아마 여러분 중에는 뭐 이천이십오 학년도를 새로 챌린지 하겠다라는 수험생들. 자, 물론 그래요. 뭐 사관학교나 경찰대만이 아니더라도 일반 대학을 뭐 생각해서 뭐 예를 들면 저 의학학계 또는 의대 정원에 넣으니까 좀 자연계 쪽인데 조금 더 N수라도 하면서 또는 뭐야 좀 기왕에 할 거 좀 세게 해가지고 재수해서 좀 소기의 성과를 거두고 싶다 하는 수험생들. 그래서 아마 이천이십오 학년도를 대비하는 아마 수능, 그 다음에 있죠. 어차피 사관학 경찰대학 지원자들. 특히 뭐 예체능에도 있지만은 일단은 의학계열, 그 다음에 또 뭐 스카이대 지원하려는 우리 수험생들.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재수를 하죠. N수를 하죠. 자, 물론 독학재수도 많이 합니다만은. 자, 저는 그 대치동 스카이입시 교육, 은마사거리 쪽에 본원이 있죠. 그 다음에 서초방배원, 사후 총신대 칠호선 이수역 쪽에 있는 스카이입시 교육 직영학원의 교육원장입니다. 저는 서울대 국어교육과 졸업하고 저 수능 국어뿐 아니라 사관경찰대에서 그야말로 최극상층의 국어를 지도해 왔습니다. 저도 이제 교사로 서울대 졸업하고 이제 좀 일부 근무를 하다가 이제 벌써 입시가에 온 지가 한 삼십 년 이상 됩니다만은, 자, 여러분보다 이전에, 그죠? 여러분보다 이전에 사관학교나 경찰대, 스카이 교육이 워낙에 사관학교나 경찰대로 특화된, 전문화된, 저는 감히 자부합니다. 저는 교육을 총괄하고 있지만, 그리고 국어를 지도합니다만은, 여러분들 뭐 금년도에 뭐 수능을 봤잖아요. 이천이십, 자, 일종의 바로, 자, 사 학년도. 봤는데 이제 뭐 특히 국어나 수학 같은 경우는 워낙에 역대급으로 해서 뭐 어려웠다. 근데 이제 사실 어렵다라는 뭐 기준이 따로 뭐 있는 건 아닌데 뭐 개인차가 있죠. 근데 이제 금년도에 수능의 기저가 일단은 뭐 저기 교육부 차원에서 또는 정부 차원에서 킬러성을 배제한다라는 게 이제 유월달 평가원부터 이제 적용이 되다 보니까 칠월 마지막 토요일 봤던 금년도에 경찰대학 사관학교 일 차 시험이 좀 많이 쉬웠죠. 국어, 영어, 수학 킬러성이 좀 많이 빠지고, 그 다음에 어때요? 일종의 바로 선지가 명확했어요. 특히 국어.
자, 그다음에 수학 같은 경우도 그야말로 어, 킬러, 어, 그 다음에 어, 킬러 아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약간 양극화인데, 어, 일단 킬러성이 거의 배제되다 보니까 좀 쉽게 쉽게 사관학 경찰 시험 봤는데 웬걸 수능에 딱 들어가 보니까 이제 어때요? 수학도 킬러성보다는 준킬러성이 좀 문항수가 늘어났죠. 글쎄 이건 뭐 제가 수학 전문가는 아니고 국어 전문가입니다만은 주변에 어떤 많은 정황들 또는 이 우리 시험을 치르는 수험생들 얘기 들어보니까 그러니까 준킬러성의 문항들이 늘다 보니까 딱 보니까 어때요? 웬만해서 풀 것 같아? 그러니까 다 덤비고 다 덤비고 하다 보니까 어때요? 킬러성의 어떤 역설, 패러독스 현상이 바로 이런 거죠. 킬러가 없다 보니까 다 말랑말랑하니 좀 로또처럼 먹을 것 같았는데 막상 시간에 쫓기고 그 다음에 어떤 심리적으로 멘탈이 좀 약간 정리가 안 되다 보니까 이제 수학 실력 발휘 못하는 의외로 수험생들이 의외로 있었단 말이에요. 음? 사실 여러분들 그 시험장에 이제 딱 가서 뭐 모의고사 보고 뭐 학교 내신도 시험 보고 시험 이제 수능 시험장 이제 최종적으로 가서 이제 봤는데 시험장에서의 어떤 멘탈이 참 무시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입시생들은 자, 한마디로 지금 일단 문제 훈련을 많이 하는 거 있죠. 그 다음에 이제 타임 어택이라고 그러죠. 시간 내에서. 수학은 뭐 당연히 수능에서 삼십 문제 백 분이기 때문에 자, 타임 어택 훈련이 굉장히 필요한 거죠. 자, 더군다나 이제 저희 사관학 경찰대의 어떤 그 성격은 수능에 뿌리를 두고 있고 결은 수능 결이지만 문항의 배열이랄까 레이아웃이랄까, 그죠? 그런 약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의외로 있죠. 일단 사관형의 어떤 패러다임에 맞지 않게 어 그냥 뭐 수능 준비하면서 원선했다가 일 차 시험 사관 경대 갔다가 있죠. 시험장에 당황한 수험 의외로 많이 있었죠. 자, 잠깐 제가 이제 국어니까, 전공자가 제 국어니까. 자, 일단 뭐 국어 같은 경우는 금년도 있죠. 어떻게 보면 어, 과학이나 경제 제재, 독서에서 이런 좀 킬러성이라고 여겨졌던, 간주됐던 그런 테마의 어떤 그 지문들이 빠졌어요. 물론 영어는 말이죠. 뭐 수능이야 구십 점 이상 일 등급이다라는 거 이건 주지의 사실이기 때문에요. 다만 사관학교 경찰대학의 영어는 어때요? 구십 점 이상 일 등급 등급자가 아니잖아요. 점수제잖아요. 그죠? 특히가 또 없잖아요. 그런 점에서 <coughs> 영어는 약간 결의 차이가 있다는 건데, 일단 제가 이제 국어에 말씀드리면은, 자, 국어는 독서가 상대적으로 좀 녹록하게, 그죠? 출제가 된 게 아니고 좀 뭐야, 녹록하게 출제가 됐죠. 좀 여유 있게 좀 독서 읽고서 문제를 풀어가는데, 그동안 독서 때문에 고통을 겪었던 많은 수험생들이 좀 그나마 어려움이 많이 해소된 경우에 해당이 된다고 봐요. 근데 이제 어, 자연계생들 수학과학 잘한다고 했죠. 목에 힘 팍 주는 우리 친구들이 의외로 국어를 많이 까먹었습니다. 특히 이제 문학 있죠, 문학. 여러분도 아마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봐요. 올해 재수를 앞두고 있는 수험생들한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미 수능 봤기 때문에. 자, 그래서 말이죠. 일단 국어, 어, 선택지가 있죠. 딱 보니까 어때요? 왠지 말랑말랑하니 뭐 지문들도 난도가 아주 높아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그야말로 난공불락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선택지가 이제 의외로 쉽다 보니까 어때요?
선택지에 대해서, 선지에 대해서 말이죠. 여러분 합리적인 의심을 하다 보니까 답이 이제 계속 수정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어때요? 여러분 국어는 답을 고치면 거의 뭐 틀리잖아요. 솔직한 얘기로. 그래서 국어는 처음에 인지된 게 거의 답인데 그래서 역으로 일단 쉽다라고 느끼다 보니까 오히려 패가 말리는 그런 어떤 경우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일단 금년도 자, 여러분들 말이죠. 일단은 대수, N수. 자, 일단 수학 국어를 강화하는 그야말로 수학 국어 극강화 시스템으로 여러분들 있죠. 사관학 경찰대 일 차 시험 칠월 마지막 토요일 날 이공이이 학년도 대비하는 거. 자, 물론 어때? 사관학교하고 경찰대학은 일단 국영수 세 과목 다 봅니다만은 등급제는 아니고 사관학교는 국영수를 어때요? 등급제 간의 표준점을 변환해서 합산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강 일약 전략으로 해서 전략을 세워도 된다. 왜? 일단은 수학이 약해. 그럼 국어 영어 끌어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런데 묘한 게 말이죠. 사관학교는 의외로 영어가 표점으로 변환하면 어때요? 삼십 문제 오십 분이다 보니까 시간, 어, 타임 어택이 많이 안 돼가지고 깨먹는 수험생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말이죠. 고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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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일단 고루. 그 다음에 경찰대학은 또 이제, 어, 국어 영어 사십오 문제 육십 분이잖아요. 당연히 시간 째일 수밖에 없죠. 수학은 이제 수 원, 투만 나왔죠? 선택 과목이 없잖아요. 이십오 문제 팔십 분에 푸는 거니까. 그러니까 사관학교는 수학은 똑같죠. 수능 결하고 선택 과목도 똑같습니다. 다만 사관학교는 일 차 시험 국어가 문학과 독서만 올해가 사 년 차예요. 그렇게 바뀐 게. 그 다음에 이제 영어는 듣기가 빠지고 삼십 문제 오십 분이죠. 국어도 삼십 문제 오십 분이다 보니까 일단 아까 말씀드렸죠. 일단은 말이죠. 삼십 문제 오십 분, 그 다음에 경찰대학 사십오 분 육십 분 있죠. 그거는 여러분들 이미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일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말이죠. 국어 영어는 문제 훈련 많이 하면서 타임 어택을 최대한, 그죠? 극대화하는 거. 이게 바로 어때요? 점수되는 길이고 칠월 마지막 토요일로 일 차 시험 볼 때 어때? 일 차 합격자 배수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 있잖아요. 뭐 사관학교, 뭐 사관학교 전형이 뭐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뭐 경찰대 전형이 뭐다. 여러분들 이제 어때요? 막고미션은 다 알잖아요. 그죠? 그래서 올해 다시 저 삼, 신학기 때 사관학교별로 조금 전형 요소가 바뀌면 그때 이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만은 지금은 전형 얘기를 안 할게요. 일단은 뭐 일 차 시험 안 되면 너싱이잖아요. 완전히 헛껍데기 되는 거니까, 어, 그렇게 하시고 일단은 자, rechallenge. 자, 기왕에 말이죠. 여러분들 사관학교 경찰대 일 차 시험 봐도 어차피 수능이 들어가는 게 경찰대학 오십 퍼센트 들어가잖아요. 수능 공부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냥 사관학교도 어때요? 자, 우선 선발이 이제 뭐 저 육사 칠십오, 공사회사 팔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이제 국간사가 육십 퍼센트지만은 나머지 종합선발 수능이 들어가기 때문에 수능까지 염두에서 공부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말이죠. 일단 국영수에다가 탐구까지, 그죠? 탐구까지 해서 일단 풀로 학습이 되는 게 바로 우리 재수생, 그 다음에 N수생인데, 자, 여러분들 어때요? 경사관을 일 차 시험을 봐.
그럼 어때요? 극강화에서 수학 국어를 하다 보면 남들보다는 있죠. 수능이 벌써 삼 개월 빨리 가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무튼 그야말로 그야말로 한 번 더 챌린지 하겠다는 의지를 확실히 굳히는 수험생들은 기왕이면은 그래요. 독학재수 학업 역량이 있으면 충분히 할 수 있죠. 뭐 인강 참조해서. 자, 그 다음에 또한 기숙학원 들어가서 할 수도 있죠. 그렇지만 기회가 되면 이렇게 전문화된, 그죠? 그야말로 이제 저희가 올해, 어? 재수, N수 또는 경사관 일 차 시험 준비하는 우리 고삼 학생들한테도 내세우는 기치가 바로 수학, 국어, 극강화. 아, 물론 영어는 당근이죠. 그죠? 이거는 당연히, 어, 챙겨야 되는 프레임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아무래도 경쟁력 측면에서 왜? 수능도 업그레이드 해야 하기 때문에. 아마 금년도 일 차 시험 서울경찰대학원 있죠. 금년도 수능 기저가 맥락의 흐름이 그대로 연결될 거라고 추정이 되기 때문에 이런 모토를 갖다 강조드리는 겁니다. 전 서울대 국어교육과 출신의 정통 국어 전문, 어때요? 전문가로서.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사안을 염두에 두고 오랫동안 지도해 보면서 저희 학원의 수강생들은 말이죠. 솔직한 얘기로 일단 국어 실수를 거의 좀 실패를 안 받습니다. 금년도 결과가 다 있었단 말이에요. 물론 수학 당연하죠. 그렇지만 대부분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금년도 수능에서 국어 수학을 많이 좀 어떻게 보면 글쎄 표현이 그렇습니다만은 자, 출제자분들에게 농단을 당했다라고 생각이 드니까, 그죠? 이거를 극복하는 어떤 로드맵. 자, 그런 것들을 저희 전문가들이 전문성 있게 지도를 해오고, 그죠? 경험이 많은. 자, 그래서 이제 국어는 제가 총괄합니다. 서울대 국어, 저, 국어교육과 졸업한 노한기 저 교육원장입니다. 수학은 우리 이원준 서울대 수학과 나오신 우리 수학 대표님, 이강호 서울대 경영대 졸업한 분, 영어는 우리 닥터김 영어 서울대 영문과 나오신 분이죠. 자, 이분들이 아무튼 사관학교 경찰대 일 차 시험, 칠월 마지막 토요일 날 일 차 시험 보험에 있어가지고 어때요? 여러분들 있죠? 재도전의 의지, 시간 금방 가요. 다만 컨셉을 수학 강화, 극강화, 그죠? 그 다음에 있죠? 국어 강화, 극강화. 자, 이런 어떤 전제하에서 학습이 된다는 거 강조드리고, 저희가 일단 선행만 십이월 십일일부터, 뭐 십이월 팔일부터 이제 팔일날 뭐 수능 성적 발표하지만, 여러분들이 뭐 재수하기로 맘먹었으면 한 번 더 강하게 드라이브 걸어서 금년도에 뭐 재수생들이 많이 늘어날 것이다 추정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실제로 그럴 것 같아요. 아쉬움이 있잖아요. 아무튼 말이죠. 어때요? 킬러성이 배제가 되다 보니까 의외로 아까 거듭 얘기입니다만은 약간 저 역설적인 현상이 나타나서 수학, 뭐 국어 때문에 좀 낭패를 보는 그런 수험생이 의외로 많았기 때문에, 자, 일단은 말이죠. 경사관의 목표가 아니더라도 혹시라도 수학, 국어 강화에 재수나 N수 프로그램 필요한 수험생들, 학을 학습 필요한 수험생들은 제가 별도로 있죠. 스카이반, 자, 그 다음에 의학계열반 별도로 있죠. 편성을 해서 지금, 어, 수강 등록을 받고 있고, 일부, 자, 스카이반, 의학계열반은 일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소수정예로 합니다. 재수반, 한 클래스 보통 열 명 내외입니다. 경사관반 어때요? 마찬가지로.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컨, 어, 오티 영상 강의 주된 컨셉은 경사관의 대한민국 넘버원의 자부심을 가지고 지도를 해왔기 때문에 경사관의 지원 로망을 가지고 우리 어때요? N수생, 재수생들을 위한 그런 오티 영상 강의입니다만은 수학, 그 다음에 국어의 극강화, 제가 과탐, 사탐 다 있습니다. 별도로. 어, 그런 측면이기 때문에 그 점 아시고.
자, 대치동 본원 은마사거리 로터리 있습니다. 스카이 입시교육. 자, 그 다음에 서초방배원은 사 호선 총신대 칠 호선 이수역 쪽에 있습니다. 저도 직접 순환 강의 합니다만 선생님들이 있죠. 순환 강의 하면서 어찌됐든 십이월 십일일 날 어찌됐든 선행반 오픈하고, 자, 그 다음에 있죠. 일단은 일월 일일부터 본격적으로 정규반. 금방 갑니다. 칠월 일 차 시험, 특히 경상을 준비하는 수험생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말이죠. 국어 영어는 타임 어택 때문에 훈련을 많이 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수학 같은 경우는 어때요? 처음부터 다시 한번. 그리고 있죠. 차근차근 계단식으로 가야 돼요. 너무 있죠. 수학을 뭐 선행식으로 빨리빨리 가려고 하면 오히려 누수가 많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점 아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어때요? 수학 같은 경우는 개별적으로 좀 약한 부분들이 고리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 우리 수학 전문가들이 말이죠. 철저하게, 철저하게 여러분들이 있죠. 일단은 컨설팅 하면서 또는 클리닉 하면서, 어, 문제 훈련시키고, 문제 훈련이 안 되면은 또 개념, 공식 이런 것들을 세트평하면서 완전히 오답 노트형으로 과외식으로 지도를 해주는 게 지금 수학의 어떤 강점입니다. 참고로. 음. 자, 저희가 일단 어찌됐든 매년 그 이 차 면접 때 있죠. 사관학교 특히 국립 어때요? 현충원에 항상 이렇게 저희 가서 직접 장군 묘역도 가서 일단은 헌화도 하고, 자, 그리고 의식을 갖습니다만은, 자, 금년도에 말이죠. 역대급으로 저희가 일단 사관학교 우선선발을 발표했잖아요. 경찰대학으로 이제 수능 성적이 나와야 되고, 사관학교 종합선발 수능 성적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자, 우선선발 역대급으로 합격을 했습니다. 자, 아무튼 그런 점에서 있죠. 결과가 매년, 매년 업그레이드 되고, 합격, 응? 합격률, 입시 결과, 입결. 자, 그런 측면에서 있죠. 자랑스럽습니다. 자, 저희는 말이죠. 일단은 뭐 스카이대도 스카이대지만, 또는 서, 서성한도 서성한이지만은 사관학교 합격한 수험생들 보면 있죠. 참 진짜 뿌듯하면서도 어떻게 보면 있죠. 그야말로 큰 보람을 느낍니다. 우리 어때요? 국가의 미래 안보를 책임지는 그런 중차대한 역할을, 임무를, 막중한 임무를 수행하는데, 물론 최근에 뭐 일부에서는 뭐 사관학교 뭐 자퇴율이 높다 그런 얘기인데, 어느 대학이나 집단이나 어때요? 자, 한 십 퍼센트 내외는 로스가 있잖아요. 더군다나 특히 이제 뭐 의대 정원을 늘린다 하니까 있죠. 일부 공과대학, 그죠? 심지어 서울대 연고대, 자연과학대, 이과대학, 그죠? 이런 쪽에 귀가 쫑긋해가지고 지금 N수 준비하면서 의대 또는 약대, 그죠? 자, 이런 쪽으로 많이 저, 턴 해보려고 하는 사람이 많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건데, 그런 거 귀 기울이지 마세요. 그죠? 사관학교가 그래도 저는 확실합니다. 저도 서울대 출신이지만, 어찌됐든 서울대 어떤 그 입지도 좋지만, 기회가 되면 있죠. 사관학교 세 과목 다 완벽하게 잘할 필요 없어요. 그죠? 자, 제가 주관적 해석하는 게 아니라 경험상 수학이 약하면 한 과목이 약해. 그죠? 다른 과목 끌어올려서 표점을 변환해서 합산하기 때문에 의외로 수학이 약한 수험생들이 결과를 만듭니다. 또 하나 사관학교는 이 차 시험에서 어떤 면접 비중이 워낙 크잖아요. 그죠? 학교장 추천이 육해공 다섯 명씩이 한 학교에, 그죠? 공군사관학교 작년 처음으로 이제 했는데 국간사는 네 명이죠. 그러니까 학교장 추천을 받으면은 육사나, 어, 공사 같은 경우는 일 차 다섯 배수, 그 다음에 어때? 공사는 이과 여섯 배수, 여기에 들고 나면 어때? 일 차 성적 합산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육사는 어때요? 일 차 최초 합에서 추가 합격 기회를 세 번을 줘요. 문과, 이과. 공사는 두 번을 줘요. 그죠?
계속 돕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일단 원서 내고 유월 달에 일 차 준비하고, 자, 사관학교 우선 선발 다 됐어. 수능 전에 발표하니까요. 그러면 수능 보고 나서 또 어때요? 어, 다른, 어, 뭐랄까. 왜 그러냐면 사관학교 우선 선발은 일반 수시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합격을 하면 일반 대학교 지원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단 혹시 모르니까 사관학교도 몇 배수로 어때요? 예비 번호를 많이 주면서 많이 미리 선발해놨죠. 그래서 이나전에 일 차에서 사관학교는 다섯 배 내지 또는 일곱 배, 여학생은 여덟 배. 그러니까 경찰대학은 어때요? 자, 육 배수로 선발해놓고 나서 이 차 전형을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일 차 배수에 안 들어가면 일단 이 차 전형에 응시할 자격은 안 주기 때문에 일 차만 넘어서라고 얘기해요. 그죠? 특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해사나 영재 국간사는 일 차 추가 합격이 한 번 기회가 있습니다만은 공사는 두 번의 추가 합격, 육사는 세 번의 추가 합격 기회를 줍니다. 자, 그러니까 추가 합격이 돼서 꼴찌에 되더라도, 그죠? 어, 학교장 추천 받게 되면 아무래도 있죠. 좀 보이지 않게 일 차 성적이 배제가 되기 때문에 합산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차 면제 비중을 크게 해놨잖아요. 체력하고 이걸 통해서 극복을 해서 우선 선발 합격하는 경우가 꽤 많단 말이에요. 자, 저희 수강생도 이미 저 그런 경우가 이번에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자, 저희가 최근 삼 개년간에 어때요? 합결, 자, 입시생들, 합격생들 꽤 많이 저희가 있죠. 발전시켜 왔고, 저도 직접 현장에서 국어 교육을 하면서 사관학교 그야말로 최고의 정의 아카데미에서 그러면 경찰대학, 저희가 어때요? 재작년에는 현재 경대 이 학년이죠. 수석 차석까지 배출할 정도로 저희가 나름대로는 자, 일종의 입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만큼 선생님들이 그죠? 많은 노하우와 그죠? 자, 시스템과 그 다음에 실력과, 음? 자, 이런 것들 구비가 되고 구축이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있죠? 결과를 가져왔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어찌됐든 말이죠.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작년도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사관학교 일 차 시험, 경찰대 일 차 시험 상대적으로 좀 쉬웠어요. 그 전년도가 역대급으로 어려웠죠. 그러니까 작년도가 킬러성이 많이 좀 줄다 보니까. 그런데 이제 아마 자, 금년도 이천이십오 학년도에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이 국어 수학이 특히 이제 난도가 높고 영어도 점차적으로 벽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어도 구십 점 이상의 수능에서 어때요? 일 등급이 좀 프로테이지가 줄고 있는 추세란 말이에요. 자, 그런 거 고려했을 때 금년도는 단단히 중무장에서 자, 공부를, 그죠? 확실하게. 그리고 전문가들한테 있죠. 자, 나름대로 조례를 받으면서 공부를 하면서 본인의 모자란 점을 채우는, 메꾸는, 자, 그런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만. 자, 여기 나온 것처럼 경찰대학 있죠? 이천이십이 학년도에는 수석 차석에 배출한 저희 결과가 있습니다. 자, 이나저나 말이죠. 경찰대학은 어찌됐든, 자, 국어 사십오 분 육십 분, 그 다음에 영어 사십오 분 육십 분, 듣기가 없죠? 수학은 수원 뒤에 이제 이십오 분 팔십 분에 이제 일단은 뭐 문제를 푸는 형태로 이제 올해가 사 년 차가 되는데요. 그러니까 어때요? 경찰대 문제 프레임에 맞는, 자, 그런 기조를 합니다만은 어때요? 역시 뿌리는 바로 수능에 있습니다. 다만 수능을 수학이나 국어를 극상층의 수능 버전으로 공부를 하게 되면 그만큼의 있죠. 어, 일단 큰 효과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사관학교는 어때요? 국어, 문학, 독서, 언매, 화작은 빠지죠.
일 차 시험에서 얘기합니다. 매주, 매년 칠월 말 토요일이니까 영어는 듣기 빠지고 삼십오 문제 오십 분. 영어도 어, 국어, 문학 독서만 삼십오 문제 오십 분, 수학은 어때? 수능하고 똑같죠? 삼십 문제 백 분에 푸는데, 글쎄, 이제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이제, 이제 사관학교나 원서 접수할 때 이제 미적분 문과도 선택할 수 있잖아요. 근데 표적으로 한 사람이 이제 미적분에 아무래도 격차가 좀 있는데, 이천이십사 학년도는 미적분이 선택이 좀 많이 쉬워가지고 자연계 수험생들의 커트라인이 좀 많이 올라갔죠. 사관학교는 문과, 이과 따로 분리해서 선발하죠. 여학생, 남학생 분리해서 선발하죠. 그러니까 어때요? 선택존이 네 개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문이과가 경쟁할 이유도 없죠. 남학생, 여학생 경쟁할 이유도 없죠. 근데 경찰대학은 문이과 경계도 없고 남녀 경계도 없단 말이에요. 오십 명. 그 일 차에서 여섯 배에서 선발해서 이제 이 차 면접도 있고 그렇습니다. 완전 체력도 있고. 근데 경찰대학은 이 차 체력 검정을 통과 못하면 이 차 면접을 볼 자격을 부여하지 않아요. 경찰대만 유일하게 수능 끝나고 면접을 하죠. 얼마 전에 끝났습니다만은 꽤 많은 일 차 수험생들이 이 차 면접까지 준비하고 시험장에 갔습니다. 그 사관학교는 저희가 일 차 합격을 하면 있잖아요. 우리 예비 육군 대령, 그 다음에 해군, 공군 대령, 중령 출신들이 계셔가지고 사관학교 나왔죠. 이분들이 아주 전문적으로 이 차 면접 해주기 때문에 그만큼 입결이 높을 수밖에 없다는 걸 강조드립니다. 자, 감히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이 말이죠. 일단은 작년도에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사관경찰대를 지원을 했는지 아니면 지원 안 했어. 그죠? 근데 갑자기 어때요? 자, 일단은 재수하면서 한번 좀 시험 봐보겠다라고 그런 어떤 바로 로망이 생겼다. 자, 그럼 어때요? 그동안 수능 공부했기 때문에 일종의 터전이 있단 말이에요. 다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사관학교나, 자, 경찰대학의 국어 영어가 결이, 자, 그 다음 프레임이 수능과는 조금 궤적이 다르기 때문에 타임 어택 측면에서 좀 애로가 있기 때문에 그런 훈련을 많이 해라. 수학은 뿌리가 똑같습니다. 수능하고. 그죠? 그래서 이날에서 수능 공부 세게 하는 거니까 그 점 아시고, 일단 금년도에 바로 사관학교 경찰대학 일 차 시험의 언저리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뭐 수능 성적이 발표가 되면은 저희가 말이죠. 수능의 국영수하고 사관학교 경찰대 일 차 시험 국영수하고 서로 비교를 해가지고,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조금 더 프레임을 잡아서 완벽하게 사관학교 경찰대학의 문제 유형에 접근하는 어떤 툴, 학습의 어떤 그 로직, 이런 것들을 안내를 할 겁니다. 제가 전문적으로 좀 많이 제가 기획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그렇게 봐요. 자, 지금 뭐 사관학교가 뭐 몇 퍼센트를 뭐 선발하고 좋아요. 그런 건 다 인지를 하고 있으라는 얘기죠. 일 차 시험이 안 되면 아무 소용이 없단 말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있죠. 지역적인 뭐 경쟁률, 그런 거 너무 의식하지 마세요. 음? 경쟁률 허수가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근데 차라리 부분적으로 뭐 일종의 바로 우선 선발, 그 다음에 또 종합 선발의 숫자, 뭐 프로테이지, 경향 이런 게 여러분들이 합격, 불합격을 잡아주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국어, 영어, 수학 일 차 탄탄하게 자기 실력을 쌓으면 있잖아요. 그럼 뭐 경쟁률이다 뭐다 신경 쓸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너무나 그런데 숫자에 민감한 수험생들이 있어요. 그죠? 그러지 마시고 일단 묵직하게 진중하게, 자, 국어, 영어, 수학 있잖아요. 제가 십 개 년간에 연계된 기출문제를 자체 기획한 문제들을 많이 훈련하면서 여러분들이 있죠. 아무튼 자, 선행, 십이월 십일일부터. 그 다음에 있죠. 일월 이일부터 정규반 하면서부터 주로 있죠. 주중 몰입반 있잖아요. 풀로 오전부터 방어 nine to ten. 월화수목금. 자, 주말에 보충. 그 다음에 주말에 탐구. 그 다음에 이제 어떤 N수생들 있죠. 뭐 학교를 다니면서 또는 독학재수를 한다. 또 다른 데 재종반을 다닌다. 그러면 어때요? 주말 몰입반 있잖아요. 또는 저 주, 주중 저녁반 대치동본원 서초 방배 활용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나차나 말이죠. 어때요? 일단은 맘먹고, 자, 챌린지를 하겠다라고 일단 의지를 가지고 뉴스타트 하는 입장에서 있죠. 거듭 얘기입니다. 수학, 그 다음에 국어 극강화의 자, 학습 시스템으로서 여러분들이 그나마 조금 어때 아쉬워서 실력 발휘 못했던 거를 어때요? 업그레이드 해주면서 여러분 합격 가능성을 높여주는 게 저희의 소임이고 저희가 올해 목표로 하는 그런 일종의 여러분한테 드리는 다짐이 되겠습니다. 저는 거듭 얘기입니다. 서울대 국어교과 정통 국어 전문가라서 말이죠. 근데 수학도 우리 이제 서울대 수학과 나오신 우리 바로 이현주 수학 대표님의 어때요? 또 중심이 되는, 그 다음에 서울대 영문과 나오신 바로 닥터김 선생님의 영어 중심의 그 전문가들이 중심이 되어서 여러 과목별 선생님들이 탐구까지 말이죠. 여러분들의 합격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겁니다. 일 단계로는 자, 일단은 유월 평가원 어, 성적이 나오게끔 음? 학습을 하고, 그 다음에 칠월 달에 일 차 완벽하게 합격을 하게 하면서 수능까지 가는 그런 루틴을, 루틴을 차근차근 차근차근 해서 확실하게 잡아 여러분 공부할 수 있게 여건 조성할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이 좀 희망 가지고 분명히 합격 가능성은 스카이스피크에서 높게 있다는 것을 거듭 강조드리고요. 자, 일단 추후에 전형 요소가 나오면 다시 한번 금년도 수능 결과까지 다시 한번 취합을 해가지고 여러분한테 자, 리포트를 안내해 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자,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습니다. 경사관의 뜻 플러스 스카이나 또는 어때요? 우약학의 뜻이 있는 우리 수험생들이죠. 자, 또는 경우에 따라 이제 예체능계야, 그죠? 그 수학은 필요 없겠지만 국어, 영어, 사탐. 자, 이런 식으로 재수를 하면서 이제 뭔가 뜻을 좀 펼치고 싶은 우리 수험생들. 다만 저희가 지 스카이 시스템이 경찰대 사관학교의 어때요? 입시 중심의 어떤 컨셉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오히려 다른 어때요? 진로에도 오히려 큰 도움이 되는 그런 거라고 지금 사료가 됩니다. 자, 일단 여러분에게 안내해 드린 거 짤막하지만은 참고가 되길 바라고 계속 이어지는 자막을 통해서 한번 여러분들 팁을 얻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있죠? 일단은 스카이 입시교육 함께라면 사관학교 경찰대 합격 가능성은 아주 높습니다. 높게 만들어 줄 겁니다. 교육원장, 자, 노환기 원장이 여러분에게 다짐을 합, 아, 여러분 최선을 다해 봅시다. 한번 힘을 합쳐 봅시다. 자, 파이팅 합시다. 자, 필승 충성.